오늘은 한영일 사무실이 있는 건물에 와서 네, 영일이하고 만나서 갈 예정입니다. 몇 년 동안 있었냐, 이 사무실에?
지금 2000년도부터 19년 계속 있었지. 여기 이제 일반 기업체들이 안 들어와. 여기는 전부 다 공공기관. 이래서 뭐 근로복지공단, 뭐 저기
다시 또, 네, 강화로 가고 있습니다. 강화. 오늘이 며칠이냐? 오늘이 7월 13일. 네, 한여름에 이제 강화에 갈 예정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몇 월 달쯤에 갔었지? 5월달. 5월달.
5월달 정도 갔어. 5월 5일인가 5월 6, 5월 5일 6일 이렇게 갔었지.
우리가 그 강화지 덕대기에 좀 자주 가는 편이야. 그래도 난 가면 좋아. 가면 그냥 웃고 수다 떨고 이렇게 쉬는 거니까 맛있는 거 먹고 <laughs> 수다 떨고 그냥 그게 쉬는 거지 뭐. 그게 좋은 거지 뭐.
여기가 어디냐면 김포 지나서 어디지?
저 하성 지나가지고
하성 지났고 어딘지 알지 대략?
알아.
찌개사가?
아이 저기 통미꾸라지 해놨으니까 먹어 와서.
통미꾸라지?
어.
나 통미꾸라지 못 먹어.
아 먹어. 미꾸라지 찌개요. 기가 막힌겨.
미꾸라지 저 통으로 못 먹어. 갈은 거밖에 못 먹어.
아유 갈아줄게. 와 와서 먹어.
저 그거하고 우리가 젓국찌개를 조금만 사갈게.
알았어. 조금만 사와. 많이 사오지 마.
아 그래요. 그리고 너 막걸리 먹을려? 소주 먹을려?
나한테 물어보는겨?
어.
나한테?
어.
내가 술 먹는 거 봤어?
봤지?
응, 알았어. 빨리 와.
그래요.
2인분만 시켜갈게. 막걸리, 장수 막걸리 사갖고 와.
아, 참, 알아서요. 그러려고 나한테 물어봐. 그 나한테 물어봐 왜?
지금 바빠?
아, 나 이러고 있었어.
가서 일 도와줘?
아, 그래요. 지금 와서 풀도 뽑고 해요.
<laughs> 네, 자, 신아리랑에 와서 우리 젓국갈비를 2인분만 사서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젓국갈비 오래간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젓국갈비 집에 왔어요. 젓국갈비 집에 와서 젓국갈비 2인분을 사서 네, 강화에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젓국갈비. 중짜로? 중짜로 사기로 했어? 중짜가 3만원이네요. 중짜가 3만원. 맛있게 해주세요. 와우. 이 젓국갈비에 유래가 있어요?
이 안에는 그 젓국갈비 유래가 다 쓰여 있는 글씨가 있는데 지금 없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네.
젓국갈비는 고려시대 때 임금님이 몽고전쟁 때 개성에서 강화로 피란을 오셨잖아요.
자, 개들이 나올 것이냐 말 것이냐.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줘야 너가 들어가기 쉽지. 도진아! 도진이 안 나오니? 도진아? 도진아! 도진아! 아, 이거 누가 해요? 천방아! 천방아! <laughs> 아, 도진아! 도진이 왜 다리 왜 그래? 도진아! 도진아! 다리 왜 그래, 도진아? 아이고, 도진이 잘 있었어? 잘 있었어, 도진아? 그래, 그래. 아이고, 다리 왜 쩔뚝거렸어, 도진아. 아이고, 도진이 잘 지냈어? 아유, 착하다. 나보러 이렇게 또 왔어, 반갑게? 아이고, 고마워라, 그래. 잠깐 기다려. 천방이! 천방이! 잘 지냈어? 예? 아유, 그거 뭐요? 그, 우리 일해야 돼요? 저기, 천방이 변함없지? 어?
5만 원짜리야. 원래 이런 거야?
아니, 좀 있어 이제.
아니야. 아니, 안 서. 얘는 안 서.
아이고.
아, 얘는 안 서. 얘는 안 서.
별 걱정 다 하네.
아니야.
있으면 어쩔겨.
아니, 서면 벌써 섰어, 쟤. 근데 지금 저렇게 안 서는 건 안 서.
아니요. 아, 두고 봐봐.
우리 저기, 5만 원 빵 할래? 5만 원 빵 할래?
아, 그래요.
나하고 5만 원 빵.
그래요.
쟤가 서면 내가 너 5만 원 줄게.
그래요.
쟤가 귀가 계속 안 서면 네가 나한테 5만 원 줘.
당연하지.
어때, 증인?
당연하지.
여기 차가 왜 이리 많어?
처남하고 큰딸내미 왔어.
어. 어, 그래. 괜찮아?
어.
우리 저 방해되는 거 아니요?
아이, 금방 갈 거예요. 지금 밥 먹어.
어, 그래요? 괜찮아? 얘, 도진이 다리 왜 다쳤어?
나갔다가 얻어 틀게 맞고 왔어.
누구한테?
모르지.
사람들한테?
어.
어.
문 잠깐 열린 사이에 짝짝 튀어나가서 몇 시간 만에 들어왔는데 이러고 있더라.
어. 어. 근데 왜 저렇게? 어? 딸내미 식구들이 왔디야. 도진아 아픈데 우리를 맞이하러 이렇게 뛰어나왔어. 도진아 어디 가서 그렇게 누가 그렇게 힘들게 했어, 도진아? 어? 도진아 누가 그렇게 때렸어? 어? 아이고 참. 잡초를 좀 뽑아야 했었구먼. 어?
뽑아.
뭐 뽑아? <laughs> 우리 보고 뽑으래. 아이고, 고추가 저렇게 컸어? 와, 참. 이야, 고추 정말 많이 컸구나. 지난번에 거의 심다시피 했는데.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잘 자랐을까 고추밭에. 어? 어휴, 아주 부자 되겠구먼. 아주 그냥 어이구 고추가 이만한 고추가 그냥 영글었어. 어? 아유, 허참형이 심은 고추는 어떻게 됐을라나 모르겠네. 에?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내야 되겠는데 허참형한테.
밥 먹고 해, 밥 먹고.
어?
밥 먹고.
현영이?
응. 현영아, 인사하고 먹어라.
네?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현영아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천방아, 천방아. 여봐, 준태, 나한테 돈 줄 거 있지?
네.
어?
네.
뭔지 기억은 나는 거야?
네.
그래도 5만 원은 받아야지.
사랑이 좋으냐 친구가 좋으냐 막걸리가 좋으냐 색시가 좋으냐.